재혼 킹카, 킹카의 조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좋은 배우자는 만나면 좋은 사람이라고는 하지만 만나서 좋은지를 미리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더욱더 이 기준을 갖고 판단하는데 좋은 배우자의 기준이 초혼과 재혼은 다를 것 같은데 어떤가요?
초혼과 재혼, 남성, 여성, 이성을 바라보는 본질, 느낌은 이제 변하지 않는데 아무래도 재혼은 좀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죠.
네. 음.
네, 다른 특징. 좀 더 깊이 있게 상대를 볼 수 있나요? 아니면 속전속결?
음.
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재혼 킹카, 퀸카 5대 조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 무엇인가요?
자, 재혼 퀸카 킹카, 남성 여성에게 공통되는 최고 인기 있는 남녀의 비결입니다.
네.
첫 번째는요, 이 얼굴인데요, 표정입니다.
오.
표정. 잘생겼다, 아름답다 이게 아니고 밝은 표정.
네.
그러니까 잘 살아온 그런 분위기 얼굴 있잖아요.
네, 맞아요.
편안한 잘 살아온 얼굴.
음.
이 얼굴이 베스트입니다.
네, 진짜 뭔가 자신감 있는 그리고 밝은 느낌을 주는 인상 자체는 이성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냥 전반적인 사람 관계에 있어서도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 두 번째 조건은 또 무엇일까요?
네. 예, 재혼 퀸카 킹카의 두 번째 조건은요, 역시 건강입니다.
네.
자, 나이가 들어도요, 이성은 평생 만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전제가 있는데 건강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회원 가입하시는 분들의 특징을 보니까 다들 꾸준히 운동은 하세요. 남성이든 여성이든 필라테스를 하고 주말 산책을 하고 본인을 굉장히 힐링을 하시는 분들이 역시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열정이 생기고 그래서 회원도 가입하시고 또 하시는 것 같아요.
오. 네. 음.
예, 건강입니다.
음. 근데 뭔가 다 연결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건강하고 또 체력 관리를 하면은 자연스럽게 사람의 활력도 불고 얼굴 표정도 밝아지고 이런 게 연결이 되니까요. 자, 다음으로 세 번째 조건은 또 뭘까요?
예, 재혼 킹카 킹카의 세 번째 조건은 역시 뭐니 뭐니 해도 경제력이죠. 근데 여기서 경제력은 초혼 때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뭐니 뭐니 해도. 네.
자, 초혼 때하고 틀리다는 거는 이 상대에게 서로 원하는 경제력은요, 뜬구름 잡는 게 아니에요.
음.
무지하게 많은 재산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음.
각자 서로 자기의 앞가림을 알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능력을 얘기합니다.
음. 네.
어느 정도 노후 관리가 돼 있고 어느 정도 생활 기반이 돼 있고 그래서 서로 이제 만나서 대화를 하고 사귈 때 어떤 경제적인 부담을 서로 주지 않을 수 있는 최소한의 그런 기본이 갖춰 있는 분들이 그런 분들을 서로 원하죠. 예, 세 번째 조건입니다.
그렇군요. 지금 보면은 뭐 밝은 표정, 건강, 경제력 중요한 건 다 나온 것 같아요. 근데 네 번째와 다섯 번째가 남았습니다. <laughs> 다음 네 번째 뭔가요?
이제 네 번째는 역시 좀 여유죠, 여유. 그러니까 이제 젊은 날에는 바쁘단 말이에요.
아, 네.
바쁘게 치열하게 살아야 되는데 이 재혼을 꿈꾸는 좀 뭐든지 나이가 좀 들은 나이에서는 이제 여유 있는 주말이 있는 저녁이 있는 삶, 그러니까 안정된 생활 기반을 갖추고요.
그쵸.
여유가 있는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는 상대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역시 그 초혼 때하고 달라진 특징인데 거창하지 않아요.
네.
같이 소소한 대화를 하면서 일상의 행복을 나눌 수 있는, 같이 산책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진 남성 여성이 역시 퀸카 킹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는 어떤 걸까요?
역시 초혼하고 비슷합니다. 성격이죠. 좀 담대한, 자상한 표현이 맞겠네요.
네.
담대하면서 그 자상한, 상대를 배려할 줄 아는 성격인데, 그런데 이 성격 부분이 이 재혼 퀸카 킹카의 조건에서 가장 어려울 수가 있어요. 찾기 힘듭니다.
네.
왜냐하면 이 나이쯤 되면 다들 자기도 모르게 자기 중심의 성격이 돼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처음엔 좋고 서로 좋은 호감을 가지고 만났는데, 만난 다음에 보면 이제 이 성격에서 좀 어떻게 자기 중심의, 이건 뭐 이기적인 게 아니고 누구든지 그러거든요. 그런 가운데 그런 성격을 가진 상대 중에서 상대를 배려하고 좀 그 담대하게 바라봐 줄 수 있는 그런 상대라면 퀸카 킹카의 조건 다섯 번째가 됩니다.
네, 진짜 어떻게 보면은 기본적인 부분인 것 같지만 또 하나하나 또 곱씹어 보면은 재혼 퀸카, 킹카 되기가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 다섯 가지 다 맞추기 진짜 좀 힘들 것 같기는 해요.
거의 두 가지만 맞으면요, 최고입니다. 최고. 근데 세 개 이상 맞잖아요.
<laughs> 네.
그건 정말 최고의 최고의 최고예요. 다섯 개를 다 맞는 상대는 지구상에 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자, 이 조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재혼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요. 배우자 만남 전반에 있어서 모두 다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좋은 배우자 조건이기도 한 것 같은데 나한테 없는 조건을 체크해서 노력하시면 충분히 좋은 만남 가지실 수 있으니까요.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서 모두 다 솔로 탈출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30년 넘게 결혼 현장에 계셨는데 그렇다면 기억에 남는 재혼 커플이 있으실까요?
재혼 뭐 한 분 한 분이 다 기억에 남고 한 분 한 분이 다 추억입니다.
네.
제가 그 24년 전인가요?
네.
효도 미팅을 한 적이 있어요. 나이가 70대 이상 된 남녀들이 모이는 장이죠.
네.
70살이 넘는 남성 30명, 70살이 넘는 여성 30명이 미팅을 한 적이 있는데 그중에 참가한 한 분이 80세인가 79세가 되셨는데 이분은 6번 이제 재혼에 도전하시는 거예요.
<gasps>
5번 이혼하고 6번째.
네.
그분의 스토리를 지금도 참 너무나 인상적으로 기억하는데 감동을 받았던 게 그분 참 젊은 날에도 잘생기셨고 좀 잘 살아오신 얼굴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그런데 그 어떤 인간에게 누구나 피치 못할 사정이 있잖아요. 그런 연유로 이제 5번 이혼을 하시고 6번 재혼을 하셨는데 그 이성을 만나겠다라는 끊임없는 열정, 노력, 참 세월 지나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네.
그런 한 분 한 분이 기억에 남습니다.
네.
재혼 에피소드도 하나 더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네.
역시 그 시기에 있었던 일인데, 그 25년 전에, 이제 6년 전, 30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음.
제가 세종호텔에 오셨던 그 재혼 커플 지금 다 계시겠죠?
오.
그땐 남성 100명, 여성 100명이 모였었어요. 그 재혼을 희망하는, 그때 국내에서 최초예요. 그런 자리 자체가.
오.
굉장히 센세이셔널 했었는데, 그래서 그 참가자 남성, 여성 싱글들이 와서 막 좌석에 앉고 어느 정도 자리가 차려고 했는데, 한 자리에 10분씩 제가 조를 만들어서 이제 좌석 배치를 하고 정해진 자리에 앉거든요.
네.
근데 여성 한 분이 막 울면서 나가세요.
어?
그걸 보니까 나중에 연유를 알고 보니까 그 같은 자리에 배석한 자리에 앉은 남성이 전 배우자 남편이셨어요.
어머.
예, 그 남편 서로 앉아 있는 거예요.
어.
그걸 보시면 울면서 나갔고, 그 여성의 울면서 나갔던 그 장면은 그때는 제가 뭐 30대 초였나요? 영원히 안 잊혀지죠.
아.
예, 그러고 보니까 영원히 안 잊혀지는 그런 장면 하나하나가 보니까 1000건이 넘네요.
음.
넌 1000건도 더 넘을 것 같네요. <laughs> 남녀 만남은 하나하나가 감동이고, 한 건 한 분 한 분의 만남이 우주고, 한 분 한 분의 만남이 이 세상 전부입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오늘도 계속해서 이제 궁금한 점 그리고 같이 소통해 주시는 분들 많습니다. 아까 온리유님께서 네, 욕심을 좀 내려놓겠습니다. 조언까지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고요. 또 다른 분 DEABC님도 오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오늘 두 번째 왔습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김영성님 방금 에피소드 듣고 와, 그런 일이 <laughs> 라고 남겨주셨어요. 자, 다음으로 조수민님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질문입니다. 이번에는 35세 여성입니다. 영상을 보니 35세를 만혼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직 그런 생각이 안 드는데 남자들은 보통 몇 살부터 노처녀라고 생각을 하나요? 그리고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예, 남자들이 몇 살부터 노처녀로 생각할까? 이건 또 신선한 질문입니다.
네.
예, 그런데 중요한 건 35세는요, 지금 절대 노처녀 아닙니다. 만약에 10년 전으로 돌아가면, 10년 전으로 가면 35세는 노처녀였을지 몰라요. 지금은 35세는 결혼 적령기예요. 그리고 많은 남자들이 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노처녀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더 굉장히 활발하게 이성을 만나십시오. 남자들의 나이도 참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예. 우리가 불과 30년 전에는 20대 중반 후반에, 여성이 20대 중반, 남성이 20대 후반에 보통 결혼하지 않았습니까?
그쵸.
지금은 여성이 아까 30대 초중반, 남성이 30대 중반, 후반에 이제 결혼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예.
제 주변에도 보면은 거의 40을 바라보는 나이거나 40대 초반에 결혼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확실히 많이 늦어지긴 했습니다.